돌연변이에서 어, 생선인간 박구 역할을 맡은 이광수입니다.
전 돌연변이 상원 역할 맡은 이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꽉 채워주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연변이에서 주진 역할 맡은 박보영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를 어떻게 봐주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어, 예, 살신성인이라고 표현해 주셨는데 사실 저는 어, 얼굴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더더욱 해보고 싶었던 어, 마음이 컸던 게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시나리오가 너무 좋았고요. 공감이 많이 됐고 어, 이런 역할을 사실 이번 시나리오가 아니면 어, 앞으로 평생 내가 언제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어, 어, 제 딴에 제 나름 도전해보고 싶은 어, 잘 해내보고 싶은 예, 그 이유 중에 사실 얼굴이 나오지 않는 점도 포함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사실 저희가 제가 이제 촬영 기자니까 카메라를 다루는 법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한 번도 이런 캠코더 카메라를 다뤄본 적이 없어갖고 뭐 처음 진짜 녹화하는 방법부터 카-, 테이프 돌리는 것부터 해서 이렇게 연습하다가 전 제가 찍는 거를 다 영화에 쓰는 줄 알고 이제 열심히 찍었어요. 진짜 열심히 찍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뭐 영화에 나오는 뭐 캠코더로 찍은 장면은 촬영 감독님이 찍어주신 장면으로 나왔는데 그냥 꿈이 기자인 아이가 사실 기자라는 게 꿈이었을까? 그거보단 얘가 진짜 원했던 꿈이 무엇이었나를 따라가는 게 더 상원이 다온 게 아닌가. 그게 이제 어떤 직업이 기자인 거고 그 감정선들, 그 이 아이의 성장, 뭐 마음의 변화 같은 거에 좀 더 치중했던 것 같아요, 중간부터. 그래서 아마 전체 이야기를 하, 하무, 하면서 아마 상원이가 그러니까 아, 나의 진짜 초심이 뭐였나, 내가 왜 기자가 되려고 했을까, 난 무엇이 하고 싶었던 걸까, 이런 과-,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어떤 거러, 그런 모습에 더 포커스를 맞췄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한 주진이는 공무원이라서 뭐 공무원이기 때문에 보다는 공무원을 떠나서 이 친구 자체의 성격 자체가 어, 구에 대해서 이 모든 것들을 진실된 마음으로 정말 모든 걸 다 떠나서 순수한 마음으로 구를 대할 수 있는 사람은 상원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진이가 공무원을 했지만 사실 공무원으로서는 떳떳하지 못한 행동, 떳떳하지 못한 일들을 하게 되잖아요. 영화 속에서는 조금 나오지만 그래서 얘는 공무원이 됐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되게 굉장히 떳떳하지 못한 친구이기 때문에 이 모든 거에 대한 그에 어, 대한 것들을 어, 정말 내가 생각한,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는 제일 진실된 마음으로 다른 거의 환경이나 억압 이런 거 상관없이 어, 그에 대한 마음을 다 오로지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상원이라고 생각해서 저보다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대사로 표현한 것처럼 그래서 상원에게 맡겼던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영화를 개봉하기 전에 이 순간이 가장 떨리는 순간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보셨는지 참 궁금한데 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예, 잘 부탁드립니다.